25강 우리 도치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할 텐데, 이 도치는 상당히 어려운 문법에 속해 있어서 내가 여러 번 반복해서 계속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아무튼 처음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와 봐. 우선 한글이랑 다르게 영어는 어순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언어지, 그치? 한글은 자유어순이잖아, 자유어순. 어순에 그렇게 예민한 언어가 아닌데 영어 같은 경우는 강제 어순으로서 어순이 모든 걸 결정하잖아, 그치? 그래서 어순이 굉장히 중요한 언어인데 의미를 강조하려고 어순을 의도적으로 우리가 바꿔서 말하게 되는 게 도치다, inversion. 영어에는 end focus라 그래서 중요하고 새로운 정보를 문장 뒤쪽에 위치를 시키는 원칙이 있어. 근데 이걸 우리가 의도적으로 어겨서 강조 효과를 낼 수 있더라. 알겠지? 우선 도치는 정리할 내용이 상당히 많은데 하나하나 정리하기 전에 요 두 가지만 먼저 너네가 알고 차근차근 정리를 해보자. 우선 부정어가 문장 앞에 도치될 경우와 장소가 도치될 경우, 장소를 나타내는 애들이 그랬을 경우 주어 동사 어순이 바뀐다라는 걸 너네가 이해하면 좋겠어. 여기 nothing is impossible. 얘 nothing이라는 거는 부정어가 문장 앞으로 도치된 거야. 원래 주어는 impossible이고 그래서 impossible is nothing 이라는 문장인데 거기서 nothing이 문장 앞에 오면서 주어하고 동사 어순이 지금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거야. 이해갔어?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우리가 강조를 하는 거지. 그리고 장소를 나타내는 there이 문장 앞에 도치돼서 또한 주어 동사 어순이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거야. 이해갔지? there이 저기 있다는 거야. 그래서 비동사랑 함께 써서 존재하다라는 의미가 나오잖아. 이게 도치된 표현이라는 거지, 애초에. 이해갔지? 어쨌건 장소랑 방향의 부사구, 지금 장소 도치 했었잖아. 요거부터 정리를 한번 해줄게. 우선 일형식 완전 자동사랑 함께 쓰였을 때에 보통 우리가 이런 전치사들과 함께 장소나 방향을 나타낼 수가 있거든. 우선 이 부분을 정리하기 전에 한 가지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I am in class. 내가 이 문장을 얘를 비동사를 불완전 자동사 이 형식으로 보고 요거를 보어 성분으로 수업을 초반에 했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보어의 기본재료로 명사, 형용사, 장소가 있다라고 얘기했었는데, 근데 이건 내 수업에서만 이런 거고 이게 나는 수업할 때 좀 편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 뿐이고, 얘를 우리가 이 형식이 아닌 1형식 관점에서 도치를 설명을 할 거야. 지금부터는. 알겠지? 이때 이 am은 I 다음에 am, 이때 얘는 존재하다라는 일형식. 옆에 보어 성분 적지 않아도 문장이 완전하다고 얘기를 했었잖아. 문장의 형식편에서 내가 설명을 했었을 거야. 주어 동사만으로도 비동사도 이렇게 완전할 수가 있다. 존재를 나타낼 때. 나는 존재하는 건데 in class. 이때 in class는 뭐야? 하나의 부사 성분으로 보자는 거야. 형용사 성분이 아니라 보어 성분이 아니라. 이해갔어? 지금 이런 일형식 관점에서 어떤 주어 쓰고 나서 일형식 동사를 적었을 때 그 옆에 어떤 장소를 나타낼 수 있는 혹은 방향, 부사, 구가 쓰일 수가 있단 말이야. 부사나. 이해갔어? 얘가 문장 앞으로 도치됐을 때 주어 동사 어순을 바꿀 수 있다. 뭐 요런 내용을 공부할 거라서 일형식 관점으로 좀 바라볼게. 자, 지금 요러한 전치사들과 어떤 명사가 결합해서 어떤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가 만들어질 수가 있잖아. 혹은 부사가. 그래 안 그래? 얘네가 문장 앞에 도치됐을 때에 이렇게 주어 동사 어순이 바뀐다는 거지. 이해갔어? 대신 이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에는 지금 일반 명사잖아. 그래 안 그래? An old tree. 대명사일 경우는 주어 동사 어순은 도치가 안 돼. 근데 이렇게 일반 명사라면 우리가 주어 동사 어순을 도치시킬 수가 있다는 거지. 이때 동사들은 보통 위치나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 비동사도 가능하고 come이나 go나 lie, sit, stand 보통 요런 애들이 많이 쓰일 거야. 그래서 주어 동사만으로도 문장이 완전한 일형식 동사인데 이때 뒤에 부사 성분을 문장 앞에 도치시켰을 때 주어 동사 어순을 바뀔 수가 있다. 근데 100% 항상 도치가 되는 건 아니고 장소나 이런 것들이 문두에 와도 반드시 100% 도치되는 건 아니고 강조 의도할 경우 도치시키면 된다는 거야. 내가 강조를 의도하지 않았어. 그럼 이제 문장 앞에 적고 그냥 주어 동사 적어도 상관이 없어. 선택적 도치라는 거지. 이해갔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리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타동사 같은 경우는 보통 그러니까 일형식 완전 자동사를 뺀 나머지 동사를 얘기하는 거야. 일반 동사라면 조동사 do가 그 안에 있다 그랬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주어 동사 어순 바꿀 때 동사 일반 동사는 지가 주어 앞으로 안 가고 조동사 do를 보냈었지, 그치? 근데 여기를 보면은 stands가 지금 뭐야? 일반 명사잖아. 아, 일반 동사잖아. 일반 동사. 근데 주어 앞으로 얘가 도치됐을 때 지가 다 갔지. 그래 안 그래? 조동사만 보낸 게 아니잖아. 아, 완전 자동사는 이런 특성이 있구나라는 걸 너네가 알면 되겠어. 왜냐면 완전 자동사 1형식은 주어 동사만 적어도 끝나는 형식이잖아. 이미 이렇게 간단한 형식인데 굳이 조동사까지 꺼내가지고 막 이렇게 보내는 게 번거롭잖아. 그래서 도치가 일어날 경우는 의문문 말고 이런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가 도치된 형식에서는 문장에서는 그냥 지가 스스로 주어 앞으로 가더라 라고 너네가 이해를 하면 좋겠다. 알겠지?
자, 그리고 자동사가 있는 문장에서 대명사가 주어일 때 주어 동사 어순을 도치시키지 않는다. 이거는 이미 알려진 정보를 문장 뒤로 보내지 않기 때문이다. 내가 end focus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지, 그치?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러하더라 라고 알면 되겠다. 그리고 there이랑 here, 얘네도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잖아. 그래, 안 그래? 얘네들이 특히나 이 두 가지는 좀 외워둬야 되는데 유도부사라고 얘기를 해, 얘네들을 명칭을. 얘네가 사용된 문장에서 주어 동사 어순이 도치될 수가 있어. 얘네가 문두 앞으로 오게 되면. 근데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는 주어 동사 어순은 얘네도 도치되지 않더라. 얘네도 따로 그냥 내가 정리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같은 얘기지, 결국에. 어쨌건 here이 문장 앞에 이렇게 왔잖아. 그리고 지금 일반 명사가 주어일 경우 the bus, a lot of people, 대명사는 아니잖아. 그냥 그래. 일반 명사가 이렇게 주어인 경우 there이랑 here이 문두 앞에 왔을 때는 주어 동사 어순이 이렇게 바뀌어. 그래서 here comes the bus. 버스가 온다. There are a lot of people. 이렇게 쓰는데 대명사가 주어일 경우는 어때? Here you are. 이렇게 얘기하잖아. 여기 있어요. 그래 안 그래? There he comes. 여기도 대명사가 주어니까 주어 동사 어순이 안 바뀌었구나. 얘네가 문장 앞에 쓰였어도. 이런 예문들을 기억하면서 너네가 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알겠지? 어쨌건 장소나 방향의 부사구, 특히 일형식 완전 자동사와 함께 쓰인 얘네들이 문두 앞에 왔을 때 주어 동사 어순이 바뀌는데 그때 대명사가 주어면 주어 동사 어순은 도치되지도 않고 there이랑 here도 마찬가지고, 그치? 대명사 주어, 일반 명사 주어일 경우. 그리고 100% 도치시킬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 강조를 의도할 경우 도치되는 거지. 선택적인 도치라는 거지. 자, 그리고 이번에는 목적어가 도치됐을 때를 봐보자. 삼형식 문장을 얘기하는 거고 삼형식에 완전 타동사가 쓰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목적어를 문두에 위치시켜서 우리가 강조를 할 수가 있다. 목적어가 부정어랑 함께 문두로 오게 되면은 주어 동사 어순이 도치되는 거고 목적어만 문장 앞에 나오잖아? 그럼 주어 동사 어순은 도치시킬 필요가 없어. 좀 많이 복잡한 것 같지? 그래도 도치라는 부분이 워낙 좀 어려워서 너네가 계속 보면서 외워야 할 것 같아. 근데 부정어랑 함께 문두로 온다는 얘기가 뭐야? 우리 부정도치에 의해서 정리했었잖아. 부정어가 문장 앞에 나오면 주어 동사 어순 바뀌지. 이것도 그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되겠어. 우선 여기를 봐봐. Everything I want인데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하나 생략돼 있겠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이라는 목적어인데 I can't have 이런 식으로 써도 되는 거야. 원래 문장은 뭐야? I can't have everything I want라는 이러한 문장이었겠지? 여기서 목적어만 문장 앞으로 도치시켜도 말이 된다는 거야. 이해갔어? 그리고 이렇게 she didn't say a word 이런 문장이 있었어. 이때 부정어가 문장 앞으로 목적어와 이 부정어를 함께 not a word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단 말이야. 이것도 어느 정도 부정도치에 해당한다고 봐도 되겠지, 그치? 이럴 경우는 주어 동사 어순이 이렇게 바뀐다. Did she say? 이해갔어? 이때 say는 완전 자동사가 아니잖아. 그래서 이렇게 조동사 do를 꺼내가지고 주어 동사 어순을 바꿀 때 이런 의문문 어순처럼 쓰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부정도치는 주어가 대명사여도 상관없이 바뀌더라 라는 걸 너네가 정리하면 되겠다. 주어가 대명사일 때 안 바뀌는 건 거의 완전 자동사에 해당하는 애들이야. 알겠지? 그래서 완전 자동사가 도치해서 어떤 특성이 있는지만 얘네가 좀 잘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어쨌든 얘네는 뭐라고? 목적어만 이렇게 문두에 위치시켜서 강조할 수도 있고 혹은 어떤 부정어와 함께 문두로 도치시켰을 경우는 주어 동사 어순이 바뀌더라. 이때 대명사여도 상관이 없고, 왜냐면 완전 자동사가 아닌 거니까, 타동사니까. 알겠지? 자, 다음. 우리 부정도치 얘기했었지? 이번에는 부정도치를 본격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 부정어가 문두에 위치한 경우 주어 동사 어순이 도치가 돼. 이런 부정어들이 많이 있고, 우선 I have never seen such a thing in my life 라는 문장이 있어. 이때 never라는 부정어를 문두에 도치시켰을 때에 주어는 I고 have가 동사잖아. have seen이. 이때 일반 의문문처럼 have seen을 통째로 주어 앞으로 오는 게 아니라 have만 이렇게 앞에 위치시켜서 부정 도치를 만들 수가 있는 거야. Never have I seen. 결코 나는 have 가져오지 않았다. 뭘? I seen 봐오지 않았다는 거지. 본 적이 없다는 얘기야. Such a thing 그런 것을 in my life 내 생에. He little realizes. 그래서 little이라는 게 아무 모른다는 거잖아 거의, 그치? 뭐를? that절 내용을. 이 that절이 목적어인데 그래서 little을 문장 앞으로 도치시켰다. 그때 주어 동사 어순이 이렇게 도치가 된다는 거야. 얘도 완전 자동사가 아니니까 둘 다 동사가 일반 동사여도 통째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동사를 보내서 does he realize라는 어순이 나오더라. 계속 강조하지만 완전 자동사만 니네만 조심하면 돼, 알겠지? 일형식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도 있고 not only but also 이것도 뭐 뿐만 아니라 뭐만 또한 이런 거 만들어낼 수 있잖아, 말을. 이러한 표현에서도 not only를 문두로 도치시켜서 이게 not이 부정어니까 부정도치를 만들 수가 있어.
그때 여기는 지금 이 문장에서는 뭐야? 비동사가 적혀 있잖아. 그치? 비동사 같은 경우는 조동사가 없기 때문에 지가 움직이는 거지. 그래서 not only를 문두 앞으로 왔을 때 주어하고 동사 어순이 바뀌어서 이렇게 어순이 적히더라. 부정도치는 그렇게 어렵진 않지, 그치? 그래서 뭐 할 뿐 아니라 Aaron은 rich, 부자일 뿐 아니라 but 또한 그는 뭐해? He is also smart. 그는 똑똑하다. 그리고 neither하고 nor 얘네들도 부정 도치를 쓸 수 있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 both라는 표현 쓰고 나서 A and B 이렇게 쓸 수 있지. 둘 다. 얘네는 복수 취급을 하는 거고 주어로 만약에 얘네를 썼을 경우 either A or B 하면 뭐야? A 혹은 B 둘 중 하나지. 이때 우리 얘네를 주어로 받게 되면은 B에다가 수를 일치시키는 게 맞는 거고 기본적으로. neither는 뭐야? 둘 다 아니라는 거지. 이때 nor 얘는 or 쓰고 얘는 nor 쓰면 이런 건 다 알지, 그치? A nor B, A도 B도 아닌데 이때 B의 수를 일치시키더라. 주어로 얘네를 활용하게 되면. 어쨌건 예문을 한번 보면서 이런 기본적인 애들 중에서 neither하고 우리 nor이라는 놈이 쓰였을 때에 어떤 식으로 도치되는지 한번 봐보자. 자, Mac didn't go there. Mac은 그곳에 가지 않았고 이런 식으로 앞에 내용을 또한 안 그랬다로 받을 수 있잖아. 그치? 이때 did I 이런 식으로 어순 도치시켜서 쓸 수가 있는 거야. 이해갔어? 자, Mac은 didn't go there, 거기 안 갔고 neither did I, 나 또한 가지 않았다. He didn't have lunch, nor did I. 그는 점심을 먹지 않았고 나도 먹지 않았다. 자, 우선 이 nor하고 neither에 대한 차이점을 너네가 하나 정리할 게 있는데 우선 neither 같은 경우는 부사야, 부사. 원래 부사기 때문에 여기 동사가 하나 더 출현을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 문장이. 어떤 접속사 성분, 우리 접속사는 내가 세모로 표시를 할 건데 접속사 성분이 이 문장에 없기 때문에 동사가 정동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면 원래 안 돼. 그래서 여기에는 원래 and를 적어주는 게 원칙이거든. 근데 구어에서는 그냥 and 귀찮으니까 없이 사용하기도 한다는 거야. 근데 nor 같은 경우는 접속사여서 and 없이 그냥 nor did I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 이해갔지? 뭐 그런 차이가 있더라. 그래서 원래 원칙적으로는 여기 and가 있어서 neither가 그래서 쓰일 수가 있는 건데 and가 없다면 원래 nor를 쓰는 게 맞는 거다라는 거지. 비슷한 의미를 가지니까. 어쨌건 자, 근데 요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는데 여기부터 한번 봐봐. Neither do I have time nor money to spare for hiring him. 그를 고용할 여력이 시간적으로나 돈으로나 없다. 여기 지금 부정도치로 이거 neither가 나왔잖아. 이때 주어 동사 어순이 바뀌어 있어, 안 바뀌어 있어? 바뀌어 있지, 그치? neither가 적혔다면 우리 nor라는 놈을 통해서 둘 다 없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지, 그치? time도 없고 nor 또한 뭐가 없어? money도 없더라.
정리되지? 자, 여기서도 neither가 나왔어. 부정도치가 일어났단 말이야. 그때 he 원래 has been 이런 현재 완료인데 주어 동사 어순이 또 바뀌어있지? 그래 안 그래? 자, 없다는 거야. Has he ever been? 가본 적이 없다. There before. I like her too. 근데 여기서 뭐 또한 그녀를 좋아해 했을 때 이때 그 부정문에서 too의 의미를 갖는 either도 알지? 뭐 혹시나 해서 적어봤어 그냥. 부정문에서 나도 그녀를 싫어해. either. 어쨌건 neither나 nor가 이렇게 문두에 왔을 때 주어 동사 어순이 바뀌는 것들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 정리를 하면 좋겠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이번에 우리 not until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 텐데 우선 이거 뭐 많이 봤을 거야. not until 해놓고 뭐뭐 하고 나서야 비로소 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의역을 해서 가르치니까 너네가 많이 헷갈려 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 그러니까 이 표현에 대해서 우선 정확히 이해를 하려면 until에 대한 바른 이해가 필요해. until이 가지는 특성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이 표현이 이해가 가는 거야. 그래서 의역하는 대로만 니네가 외우게 되면은 굉장히 해석하는 데에 어려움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거든. 어쨌건 요 표현을 이해하기 전에 by랑 until이 가지는 특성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보자. 차근차근 설명을 해줄게. 우선 by는 하나의 전치사고 until은 전치사 혹은 접속사로 쓰일 수가 있지. 즉 until 뒤에는 문장이 나올 수도 있고 어떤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By는 뭐뭐까지라는 의미도 있고 until도 뭐뭐까지라는 의미가 있잖아. 근데 다른 까지지, 그치? By는 약간 나란히라는 느낌이 있어. 너네 step by step이 뭐야? 한 발 한 발이잖아, 그치? 한 발 한 발 나란히. 날마다라는 것도 뭐야? Day by day. 날짜 개념이 이렇게 날마다 나란히 겹쳐 있는 거야. 그래서 day by day. 어쨌건 뭐 그런 나란히라는 느낌이 있는데 by라는 거는 여기다가 내가 만약에 너네한테 자, wait here, 기다려 여기서 by 10 o'clock, 10시까지 기다려라. 뭐 저녁 10시라고 해볼게. 지금이 만약에 6시야, 6시. 근데 6시부터 10시까지 기다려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by를 쓰게 되면은 너네는 6시부터 10시까지 막 딴 데 가서 놀아도 돼. 이곳에 있지 않아도. 근데 대신 시간적 개념으로 10시가 됐을 때 그쯤에 나란히, 내가 나란히라는 키워드가 by를 나타내는 거라 그랬지? 그쯤 돼서 나란히, 그 시간쯤에 돼서 넌 여기 있으면 된다는 얘기야. Wait here by 10 p.m. 그게 by가 주는 뉘앙스고 until은 어때?
Wait here until 10 p.m. 이라고 얘기하잖아. 그러면 니네는 6시부터 10시까지 이곳에서 계속 기다리라는 거지, 그치? Until을 쓰게 되면 지속을 나타내는 거지, 그치? 우선 기본적으로 by랑 until이 가지는 차이점은 이런 차이점이 있는데, 사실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건 지금 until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by에 대한 건 요 정도만 얘기를 할게. 근데 어쨌건 한글에서는 뭐뭐까지 라는 말은 말 그대로 어떤 특정 시점까지 지속됨을 나타내요. until에 있어서. 근데 영어에서 until은 이런 의미도 있지만 이런 의미 플러스 그 특정 시점 이후에는 이전과 같지 않음까지도 나타낸다는 걸 니네가 꼭 기억을 해야 돼. 반전이라는 키워드. 뭐라고? 영어에서 until은 뭐다? 그 특정 시점까지 쭉 이어지잖아, 뭔가가. 근데 그 이후에는 그 이전과 같지 않구나 라는 것까지도 나타낸다는 거야. 이런 특성이 영어에 있는데 이런 것처럼 앞뒤 다 잘라먹고서 한국에서 이렇게 뭐뭐 하고 나서 비로소 뭐뭐 하다라고 가리키니까 니네가 꼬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 예문 봐봐. I won't report to you. 너에게 레포트 하지 않을 거야. Until 뭐, 언제까지? Tomorrow morning까지. Tomorrow morning이란 시점 이후에는 레포트 하겠구나라는 느낌까지도 우리한테 전달이 되는 거야. Until을 썼기 때문에. 이 until이 가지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야. 알겠지? 요거를 꼭 기억해. 반전의 뉘앙스. 그리고 나서 이제 not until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 자, 여기를 볼까? 네, 한번 써줄게, 여기다가. 자, I didn't, 뭐 똑같은 예문인데 손으로 써야 더 니네가 잘 알아듣더라고. I didn't find that. 자, 나는 발견하지 않았대잖아. 그래, 그래. 내 어떤 거에 대해서 I had lost. 과거 완료 시제가 쓰였지, 그치? 왜? 발견하지 못했던 시간 전에 잊어버렸을 거 아니야. 이해갔어? My watch를. 내가 watch를 잊어버렸다는 것을 발견하지 못했다. Until 뭐 할 때까지? Until I got home. 내가 until이라는 게 어떤 거를 나타낸다 그랬지? 반전이라는 키워드를 기억하라 그랬지. 그래서 내가 I got home. 이게 지금 부사절이잖아. 부사절. 그래 안 그래? I got home이 집에 도착할 때까지는 요 that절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내가 알았어, 몰랐어? 몰랐다. 하지만 집에 도착한 시점 이후에는, 도착한 이후에는 내가 알았다라고 해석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외국 애들은 나는 집에 도착하고 나서야 시계 잃어버린 거 알았다까지도 알 수 있는 거지. 단지 이걸 직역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나는 집에 도착할 때까지 시계를 잃어버린 걸 몰랐단데 영어에서는 이 until이 쓰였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알았다라는 정보까지 우리한테 오는 거라고.
충분히 설명했지, 그치? 어쨌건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도 뭐야? I didn't know. 난 몰랐어. 얼마나 honest한지 누가? She was. 그녀가 얼마나 정직한지 몰랐다. Until that time. 이때 that time 뒤에는 문장이 안 나왔잖아요, 얘처럼. 그래서 여기는 전치사로 보면 되는데 어쨌든 의미는 똑같지. 그때까지는 얼마나 그녀가 정직한지 몰랐는데 한글로 직역만 하면 그런 거고 실제 영어에서는 어떤 의미까지 온다고? 그때서야 비로소 나는 그녀가 정직한 사람이라는 걸 알았다 라는 의미까지도 우리한테 오는 거라고. 이전과 같지 않음. 그때 시점 이후에는 아, 이제 아는구나. 뭔 소리인지 알겠지? 근데 이제 우선 해석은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니네가 내신 때 어떤 식으로 얘네들을 바꾸도록 만들어? 이렇게 not until절을 문두 앞으로 도치시킨 부정 도치를 활용한 문장으로 요걸 바꾸는 것과 혹은 it that 구문이야. 강조의 it that이야. 이거는 강조의 it that. 강조의 it that 구문으로 바꾸는 방법을 니네가 훈련을 해서 내신 때 시험에 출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내가 한번 설명을 해줄게. 자, 우선 이 문장을 한번 봐볼래? 여기 문장에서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이 that절이 뭐야? 목적어지, 그치? until절이 무슨 절이라고? 부사절. 왜 부사절인지는 알지, 그치? 내가 집에 도착할 때까지잖아. 이때 우리가 부정도치를 할 수 있어. 부정도치. 부정어를 문두 앞에 도치시키는 거야. 이때 부정어가 뭐가 있어? 여기 not이 있지, not. 이해갔어? 그래서 not을 문장 앞에 이렇게 도치를 시키고 얘만 도치시키는 게 아니라 부사절을 그대로 여기 위치를 시켜줘. 그래서 until I got home. 이때 이 부사절은 형태가 바뀔 일이 없어. 그래서 얘는 그대로 그냥 이렇게 적기만 하면 돼. Not until I got home. 이해갔어? 그러면 이때 부정어와 어떤 부사절 혹은 부사구가 until절을 얘기하는 거지. 같이 도치됐단 말이야. 주어 동사 어순이 바뀌어야 돼요. 부정어만 나와서도 주어 동사 어순 바뀌잖아. 어쨌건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 얘 not을 뺐으니까 여기 뭐가 남아? I found였겠지. 그냥 그래. 혹은 뭐 did find로 생각하든 똑같잖아. 주어하고 동사 어순을 바꿔야 돼. 이때 얘가 일반 동사니까 뭘 보내? 일로 did를 보내는 거야. 그럼 여기 뒤에는 뭐가 돼? find라는 원형이 되는 거지. 이해갔어? 그래서 did I find 그리고 that절 내용을 그대로 적어주면 되는 거야. 해석을 하게 되면 어때? Not 했대 안 했대? 안 했다는 거야. 뭐 할 때까지 잠깐 밑밥 깔자. 아, 내가 집에 도착할 때까지 뭘 안 했다는 거야? Did I find? 발견하지 못했다. that절 내용을. 하지만 이 시점 이후에는 발견했구나 라고 우리가 해석이 되는 거고. 그래서 뭐뭐 하고 나서 비로소 뭐뭐 하다라는 의역된 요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지. 정리되지, 그치? 어쨌건 이렇게 부정도치 활용해서 바꿀 수 있을 것 같지, 그치? 좀 이거 강의 보고 나서 계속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부정도치 말고 강조의 it that으로 문장을 또 적을 수가 있어. 같은 문장을. 이때는 it was, 지금 과거 시제였으니까 was라는 비동사를 적은 거야. 그리고 여기 that절을 적기 전에 이 사이에 강조 성분을 시킬 건데 강조를 until 절만 이렇게 시키면 안 되고 not과 함께 강조가 돼. 이해갔어? 여기 not 어차피 썼었잖아. 그래 그래. 얘네를 통째로 여기다 강조를 시키는 거야. 이 원래 예문으로 볼까? 이 not과 until절을 함께 일로 갖고 오는 거야. 이해갔어? 그리고 나서 뒤에다 뭘 적는 거야? that절 내용에다가 요걸 다 적는 거지. 그래서 여기를 봐볼래? It was not until I got home 하고 나서 that I found, 목적어가 또 that절이었지? 그대로 적으면 되는 거야. 이땐 주어 동사 어순 바꾸면 돼, 안 돼? 바꿀 필요가 없잖아. 그냥 그래. 이건 부정도치가 아니거든. 그래서 강조의 it that 구문도 우리가 바꿀 수가 있구나. 다시 얘기할까? 여기다 깨끗한 데로 다시 적어볼게. 자, 이런 문장이 있었어. 이게 until절이 부사절인 거고 우리 부사절은 손대는 게 아니야. not 부정어를 여기다가 도치를 시켜줘. 그리고 이 부사절을 여기다가 도치를 시켰어. 이 부정어구들이 도치가 돼서 주어 동사 순이 바뀌어서 did I find that절 이런 문장이 쓰일 수도 있는 거고 혹은 it was that 이런 강조 it that 구문에서 부정어 not과 until절을 그대로 여기다 강조를 시킬 수가 있어. 그리고 나서 우리 요 that은 it that 구문이니까 강조 it that이니까 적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그래. 나머지를 적으면 돼. I did find를 니네 뭐로 바꿀 수 있어? did find가 found로 적을 수 있잖아. I found that I had lost my watch 라는 문장이 될 수 있는 거야. 이 정도는 내가 충분히 설명 많이 한 것 같은데. 정리되지? 자, 그리고 요 두 번째 문도 한번 봐보자. 부정어와 지금 요 until 절이 아니고 이번엔 구네, 구, 그치? 어쨌건 얘를 두 가지를 통째로 여기다 적어봐. Not until that time. 부정어가 도치됐으니까 주어 동사 어순이 바뀌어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did I know 라는 식으로 우리가 문장이 적히는 거야. 그리고 그대로 적으면 되는 거고. How honest she was. 두 번째도 어때? It was not until. 지금 not until이 여기 어떻게 됐어? 강조가 됐지, 강조가. 그래, 그래. 그치? 강조되고 나서 it that 구문이니까 that을 적는 거고 그냥 이때 주어 I did know였잖아. 얘를 합쳐봐. 그럼 뭐가 돼? knew가 되지. I knew how honest she was. 물론 얘를 I did know라고 써도 상관은 없어. 하지만 knew라고 적는 게 일반적이겠지. 합쳐가지고. 그래 그래. 이런 식으로 되겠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뭐야? 몰랐다는 거지. 그녀가 얼마나 honesty한지. 근데 그 이후로는 나는 알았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것도 it was not until that time. 그때까지는 아니었는데 뭘 I knew how honest she was 했는지 몰랐다는 거고. 하지만 그 이후는 알았다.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석이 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야.
정리를 확실히 하고 나서 니네가 이거 내신 때 워낙 자주 나오니까 계속해서 만들어 봐야 할 것 같아. 어쨌건 어떤 구조로 이런 문장들이 가능한지 내가 충분히 설명을 많이 했으니까 계속해서 리뷰하면서 연습을 해봐.